안 들어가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요게 지금 심을 때 100평당 비료가 6포, 완효성 6개.
예,
그럼 추비, 지금 현재 100평에 1개, 150평 1개, 2개 들어간 거예요. 그럼 총 들어간 게 7개, 반 넘게 들어갔구만.
예.
예. 근데 지금 이게 제주도에는 벌써 봄 육지 같으면 이게 잠깨기 정도의 크기가 돼 있거든요. 제주도에는. 그래서 지금 현재 잔량 이시로 보면 수분 34.2%의 이시가 지금 0.98, 약 1.0에 해당하는데 일반 농가들보다 지금 이시가 이제 높은 형태로 나온다는 거지. 지금
그런데 이건 팔아버리니까 덜 주는 거고 다른 데는 더 주죠.
예, 예. 거기 해도 평당 100평에 한 포 정도 더 들어가니까 평당 1.5kg 차이밖에 안 나겠죠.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제주도에서 안정화된 측면으로 보면 너무 봄에 늦게까지 추비를 할 필요 없다. 1월 말까지가 적정합니까? 아니면 2월 말까지입니까?
아니요, 저는 1월 말에
1월 말까지.
예, 그렇게
1월 말까지에서 마늘 추비를 끝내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거죠. 수확 때에 뭡니까? 너무 예, 2차 성장이나 다른 원인 때문에 그게 안정적이다.
2차 성장 많이 해가지고 똥을
잎사귀에 비료가 더 크면 쌓이니까, 그죠?
네, 그렇죠.
예, 잎사귀에 비료가 안 쌓이기 위해서는 일찍 하는 게 끝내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지금 완효성으로 쓸 때하고 속효성으로 쓸 때하고 차이는 뭐가 나던가요?
2월 달에 보면 많이 확실히 들려요. 2월 달에.
2월달 되면요. 봄에 이제,
지금까지는 잘 모르는데,
봄에 많이 클 때 그때 되면 힘이 딸리는 게 속효성으로 쓴 거는 힘이 딸리고, 예, 그때 되면 이제 봄에 잠 깨워서 확 치올라갈 때 그때는 완효성 쓴 비료가 잔량이 많으니까 훨씬 낫다는 거죠.
그렇죠.
예. 지금 요거는 이거는 이제 그냥 두면 됩니까? 판매한 거는 우리가 관리해 줘야 됩니까?
그렇죠.
잡니까?
아니요, 이거는
상인들이 관리합니까?
물만 주면 돼요.
물만 예. 농약 방제는 누가 합니까?
거기서 알아서 다.
상인들이. 자기네들이 방제 작업을 해가지고 수확까지.
예.
우리는
쪽까지.
치는 것 같아요.
아, 쫑 치는 것까지. 예. 쫑은 일찍 치는 거하고 늦게 치는 거하고 어떻던가요?
지금은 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일찍 치다 보아도 이제 나중에까지 쳐야 되고.
<laughs> 일찍 쳐도야.
예.
예. 하여튼 쫑 치는 거, 쫑을 갖다가 우리 이게 대만산은 그 일찍 치도 되는데 스페인산은 일찍 쳐버리니까 그 떼궁이 그 캐놓으니까 자빠져진 게 안 되는 단점이 있더라고. 제주에서는 거의 다 그 대만산은 다 하고 스페인산 안 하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는 흙이 달라붙어 가지고 못 캐니까. 제주 지역에서는 그 마늘 트랙터로 캐는 사람 없죠.
없어요.
여기는 흙이 달라붙어서 트랙터 못 캐죠.
더 힘들어요.
트랙터 캐가 손 그 하면 더 힘들죠.
네, 그렇죠.
그건 홍산 마늘은 뽑으면 잘 떨어지는데 홍산 마늘은 한번 그 시험해 보는 거 어떨까요?
예. 그거는 좀 늦대 가지고 장마 들어가지고 판매할 때 그게 좀 힘들어요.
예. 문제가 된다. 아, 수확 우리가 판매
수확이 미마늘보다 이제 좀 늦죠.
늦죠.
예. 그래가지고 장마가 들어버리면 말리는 게 여기는 밭에 그냥 넣었다가 바로
저희 수확 기간이. 예. 밭에서 말리니까.
판매를 하는데 이 뭐냐 말릴 수가 없으면 그때는 좀
예. 밭에서 말려서 바로 팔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육지부보다 우리가 제주도에가 약 한 보름 이상 그 장마가 빨리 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네, 그렇죠.
매년 그 이거는 우리 제주 지역에 이제 안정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마늘이 이제 지금 옛날보다 어떻습니까? 시세가 그 내렸습니까? 오름 시세가 어떻습니까?
작년하고 올해까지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봐야죠.
옛날보다도 조금 내림 시세가 좀 안 보여요.
예, 아니 옛날에 가격이 같다 해도 지금 인건비가 높이 더 올랐잖아요.
예.
그래 똑같다고 하면 굉장히 손해잖아요.
예, 인건비 때문에 우리가 경제적으로 수익이 떨어져 버린다. 예.
그렇죠. 인건비가 워낙 뭐
예. 지금 작년하고 올해하고 겨울 날씨는 어떻습니까? 차이가?
별 차이가 없고 그렇게 많이 춥지를 않아요.
올해가 더 따시죠? 그럼 지금
작년에도 그렇게 막 춥지를 않고 계속 이게 이 뭐냐 추운 거가 거의 없었어요.
올해 언저기에 작년보다 올해 더 따신 것 같아요, 조금.
언 예. 예, 그런 게
눈은 어떻습니까? 올해 작년하고 올해하고.
눈도 거의 여기 이쪽에는 안 왔어요. 저 산 쪽에는 좀 왔는데, 예, 예, 이쪽에는 거의 눈 안 왔어요.
아, 한라산에 눈 오고 여기 안 왔다고요? 작년에 눈이 그 쌓였잖아요. 허벅이.
예, 작년에는 한두 번 쌓였는데 올해는 뭐 쌓일 정도로 눈 안 왔어요.
지금 대정 쪽에는 그 하우스 그 이게 만감류들이 이제 조금씩 들어서고 아직까지 많이 안 들어섰죠, 여기는.
아직까지는 뭐 많진 않,
서귀포나 남원보다 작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쪽에 보다면.
예, 근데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친구들도 보면은 하우스 층에서 만감류 하는 친구들도 많고.
예. 이제 그 저 밭작물 그 시세가 뭐 어느 정도 그 뭐 해마정 비슷하다 해도 인건비 때문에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그리고 사람 불기도 점점 힘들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둘이만 해도 되니까.
예. 하우스는 뭐 두 사람 해도 뭐 몇천 평씩 하는.
아니, 몇천 평 아니라도 수익이 있으니까 이거는 거의 이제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서홍동에 가면 그 집에 가서 기술을 배우고 하면 앞으로 안 하던데, 그 집에는 V자로 키워놨어요. 그 집에 가면 저 부부가 5,000평을 하거든요. 레드향, 천향 두 가지를 5,000평 합니다. 하여튼 올해 마늘 작황은 작년보다 좀 나은 것 같아요.
예.
전체 지역이 제주도에 다른 농가들도 작년에 보다도 전반적으로 마늘 작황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예.
어디 됐든 간에 지금 현재 모습으로는 하여튼 올해도 요거는 가을에는 몇 번 엽면식 했습니까?
예. 예. 여기는
판매하기 전까지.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네들 관리하니까 우리가 안 해도 되고.
예.
예. 하여튼 올해도 그러면 올해 그 마늘 15,000평 심었어요.
14,000원.
14,000평이에요. 판매한 거는 몇 평 판매하고?
3,400 평.
3,400평이에요. 그럼 요거 올해 그 평당 얼마 그래 됐어요?
16,000원.
16,000원이에요. 평당 16,000원 그래 됐다고요. 전에보다 비싼 겁니까?
아니, 작년에는 같아요.
같아요. 평당 16,000원이에요. 그럼 이게 평당 그 키로가 몇 킬로 나온단 말입니까? 마늘이.
보통 한 7kg 정도 나는 것 같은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좀 잘하면 8kg.
8킬로에. 8킬로. 이것도 10몇 킬로까지 나와요.
그러겠죠.
예.
<laughs>
대만산도. 그래서, 그러면 키로당, 3,000원 보고 팔았네요.
예, 지금 계약이 농협 계약이 3,000원이에요.
그렇죠. 3,000원 보고 팔았네. 우리 밭은 다른 집보다 가격은 시세는 좀 더 받았습니까?
아니, 그런 거는 없어요. 예, 지금 어릴 때 팔아가지고, 왜냐하면 소리가 약하고 힘들고 해서.
농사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구분이 안 갈 때 판매했다는 거죠.
예, 그렇죠. 일단 어릴 때 팔아야 약이라도 한 번 라도 덜 할 수 있고 비료도 안 들어도 되고.
예. 품이 적게 간다.
그렇죠.
지금은 요즘 시세는 얼마 그래 됩니까?
한 1,000원이나 2,000원 정도 더 오르지 않았을까요? 아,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격 좀 더 형성이 오름 시세 같다.
예, 더 오를 수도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밭에 나와가지고 관리하고 그러시는데 올해 작년보다 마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잘 하셨습니다.